안녕하세요. 재건축 사업에 참여하시거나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정말 중요할 수 있습니다. 사업의 수익성을 좌우하는 그 숨겨진 열쇠라고 할까요? 바로 재건축구역 안에 있는 국공유지, 그러니까 나라 땅이나 시, 구 소유의 땅을 어떻게 비용 없이 넘겨받을 수 있는지 그 무상양여 절차와 방법에 대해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요, 법무법인 라온의 토지보상 전문위원이신 황범노 행정사님께서 제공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 황 행정사님 이력이 정말 대단하신데요. 서울시에서 도시계획, 건축, 건설관리 분야에서만 23년을 근무하신, 그야말로 이 분야의 베테랑이시죠. 현재도 관련 위원회 활동이랑 협회장까지 맡고 계실 만큼 실무와 이론을 다 갖춘 전문가이십니다. 재건축 관련 정보를 빠르고 또 정확하게 파악해야 하는 여러분께 오늘 이야기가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핵심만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무상양여라는 이 개념부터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네, 무상양여. 이걸 좀 쉽게 말씀드리면요. 재건축 사업을 하는 주체, 보통은 이제 재건축 조합이 되겠죠. 이 조합이 사업구역 안에 뭐 도로라든지 공원 같은 새로운 공공시설, 이걸 이제 정비 기반시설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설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있을 겁니다. 그 비용만큼 기존에 있던 국공유지 중에서 재건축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땅, 그 땅의 소유권을 대가 없이 넘겨받는 제도입니다. 이게 무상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새로 만드는 시설의 가치와 기존 땅의 가치를 서로 교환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합니다.
그러니까 새로 시설을 짓는 데 들어간 비용하고 기존 국공유지의 땅값을 서로 바꾼다, 상계 처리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상계 처리 원칙이 핵심입니다. 새로 설치하는 그 정비 기반 시설을 짓는 데 들어간 총 설치 비용하고 재건축 때문에 용도가 폐지되는 기존 국공유지의 감정평가액, 이걸 비교해서 서로 계산을 맞추는 거죠.
여기서 딱 중요한 포인트가 보이네요. 그럼 조합이 어떤 시설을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혹은 더 가치 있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공짜로 얻게 되는 땅의 규모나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거잖아요. 이야, 이거는 초기 사업기획 단계부터 수익성을 확 높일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지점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정비 기반 시설을 새로 설치하고 또 그 규모와 비용을 어떻게 계획하느냐가 무상 양여받을 수 있는 국공유지의 범위를 결정하는 아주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절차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조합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활용해야 사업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 중요한 무상양여, 실제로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이게 듣기만 해도 꽤 복잡할 것 같은데 단계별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특히 뭐 조합이나 조합원 입장에서는 각 단계별로 뭘 좀 주의 깊게 봐야 할지 이런 것도 궁금하네요.
네, 이게 재건축 사업 전체 과정하고 맞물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절차가 비교적 명확합니다. 법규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요. 크게 보면 한 5단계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정비계획 수립 단계입니다. 이건 뭐 사업의 가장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죠.
아, 지자체가 주도해서 큰 그림을 그리는 단계. 네. 그때 무상양여 관련해서는 어떤 결정이 이루어지나요?
맞습니다. 관할 구청이나 시청 같은 지자체가 정비계획을 세우면서요. 해당 재건축 구역 안에 있는 국공유지 중에서 어떤 땅이 무상양여 대상이 될 수 있을지 미리 좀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뭐 관련 부서 협의라든지 주민공람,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같은 이런 절차를 거쳐서 이 내용을 포함한 정비계획을 최종 확정하게 됩니다. 이때 무상으로 넘겨받게 될 국공유지의 대략적인 위치나 면적, 그리고 새로 설치해야 할 정비 기반 시설의 종류와 규모 같은 것들이 결정되는 거죠. 이건 아직 조합 설립 전 단계니까요. 미래의 조합원이 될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때 공람이나 설명회 같은 걸 통해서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사업시행계획 인가 단계입니다. 이제 조합이 설립되고 본격적으로 사업 주체가 되어서 움직이는 시점이죠.
아, 계획이 훨씬 구체화되겠네요. 이제 조합이 직접 나서서 계획을 짜고 인가를 받아야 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조합이 정비계획에서 정해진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아주 상세한 사업시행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무상양여받을 국공유지의 정확한 목록, 뭐 지번, 면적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고요. 새로 설치해야 할 정비 기반 시설의 구체적인 설계 도면이나 공사비 내역서까지 다 첨부가 됩니다. 이 계획서를 지자체에 제출해서 우리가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승인, 즉 인가를 받는 겁니다. 지자체는 이 계획이 정비계획에 부합하는지, 법규에 맞는지, 또 실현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검토하고 인가 여부를 결정하게 되죠. 이 단계에서 무상양여의 구체적인 내용이 사실상 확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 관리처분계획 인가 단계입니다. 이게 재건축 사업에서는 가장 좀 민감하고 핵심적인 단계 중 하나죠.
아, 드디어 돈 이야기가 나오는군요. 이때 감정평가가 이루어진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이게 조합원들 분담금하고 직결되는 부분이라서 다들 제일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관리처분계획이라는 게 조합원들의 자산평가, 또 분양 계획, 그리고 최종적인 비용 분담 계획을 담는 뭘까 총체적인 계획이거든요. 바로 이 단계에서 무상으로 양여받을 국공유지 토지에 대한 정확한 감정평가액을 딱 산정합니다. 동시에 조합이 새로 설치해서 지자체에 기부채 납할 정비기반시설의 총 설치 비용도 최종적으로 확정을 하고요.
이 두 금액, 그러니까 받는 땅값하고 내놓는 시설 설치비를 비교해서 최종 무상양여 범위가 결정되는 겁니다. 여기서 산정된 감정평가액과 설치 비용의 그 차익이죠. 그게 조합의 수입 또는 지출로 잡히고 이것이 결국 각 조합원이 부담해야 할 분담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감정평가의 공정성이나 정확성이 매우 중요하고 때로는 여기서 좀 이견이 발생하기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렇군요. 감정평가 결과에 따라서 분담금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조합원 입장에서는 정말 예민할 수밖에 없겠네요. 만약에 이 감정평가액에 대해서 조합이나 지자체 간에 이견이 생기면 그건 보통 어떻게 해결이 되나요?
아, 법적으로는 2인 이상의 감정평가업자가 평가한 금액을 산술평균에서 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평가 기준이나 방법에 대한 해석 차이로 이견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관련 법규에 따른 협의 절차를 거치거나 필요한 경우에는 행정심판이나 소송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사업이 지연되는 걸 막기 위해서 협의를 통해서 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단계는 사실상 이제 사업 마무리 단계입니다. 준공 인가 단계하고 소유권 이전 단계인데요. 이건 좀 묶어서 설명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공사가 다 끝나고 행정적인 절차를 마무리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재건축 공사가 완료되면 조합은 지자체에 준공인가를 신청합니다. 이때 사업 시행 계획대로 새로운 정비 기반 시설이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확인받고 이 시설들의 소유권을 지자체에 무상으로 넘겨주는 기부채납 절차를 이행합니다. 동시에 관리처분 계획에서 확정된 대로 용도가 폐지된 기존 국공유지에 대한 소유권을 넘겨받는 절차도 진행이 되고요. 준공인가가 나면 지자체는 최종적으로 관련 서류 검토 후에 무상양여 대상 국공유지의 소유권을 조합 명의로 이전 등기해줍니다. 이 등기까지 완료되면 법적으로 모든 무상양여 절차가 마무리되는 겁니다. 이 후반 단계는 이제 앞선 단계에서 결정된 내용을 행정적으로 이행하는 그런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절차를 쭉 들어보니까 단계별로 역할이나 중요도가 확실히 다르군요. 특히 앞 단계, 그러니까 정비계획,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 단계에서 무상양여의 규모와 내용이 결정되는 핵심적인 논의가 이루어지는 거네요.
네. 아까부터 정비 기반 시설이라는 용어가 계속 나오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시설들을 의미하는 건가요? 예를 좀 들어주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정비 기반 시설은 이제 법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주민 생활에 필수적인 공공인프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재건축 구역 내에 기존에 있던 시설들이 대상이 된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첫째, 가장 흔한 것이 도로입니다.
재건축을 하면 단지 내부 도로나 주변 도로가 새로 정비되면서 기존 도로 중 일부가 폐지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폐지되는 도로 부지가 무상양여 대상이 됩니다.
네, 도로. 둘째는 상하수도 시설입니다. 낡은 관을 교체하거나 경로를 바꾸면서 기존 시설 부지가 남게 되면 해당될 수 있고요. 셋째는 공원입니다. 뭐 어린이 공원이나 소공원 같은 것들이 재건축 계획에 따라서 위치가 바뀌거나 없어질 때 그 부지가 대상이 됩니다.
아, 공원 부지요?
네. 그리고 넷째로는 단지 내 또는 인근의 공용 주차장 부지도 해당될 수 있고요. 다섯째, 작은 녹지 공간 같은 것도 포함됩니다. 여섯째, 구역 내를 지나는 하천이나 광장 부지도 상황에 따라서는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법령에서 추가로 정하는 시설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소방용수시설, 그러니까 뭐 소화전 같은 거요. 그리고 비상대피시설, 가스공급시설 같은 안전 관련 시설이나 기반시설의 부지도 재건축으로 인해 용도가 폐지된다면 무상양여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재건축 때문에 쓸모가 없어져서 용도가 폐지되는 바로 그 기존의 공공시설 부지들, 그게 대상이라는 거네요. 아무 국공유지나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용도 폐지되는 기존 정비 기반 시설의 부지가 대상입니다. 그리고 그 부지의 가치를 평가받아서 새로 설치하는 정비 기반 시설의 비용과 상계하는 방식으로 소유권을 넘겨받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무상양여의 개념, 원칙, 절차, 그리고 대상 시설까지 아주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쯤에서 청취자분 입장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복잡한 내용을 왜 알아야 할까요? 만약 여러분께서 재건축 조합원이시거나 혹은 재건축 예정구역에 살고 계시다면 이 무상양여가 당신에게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나요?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역시 돈, 즉 추가 분담금 문제입니다. 아까 관리처분 계획 단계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상양여를 통해서 조합이 확보하는 국공유지의 감정평가액은 조합의 총 수입으로 잡힙니다. 반대로 새로 설치하는 정비 기반 시설 비용은 총 지출이 되고요. 따라서 무상양여를 최대한 많이 그리고 높은 가치로 받아낼수록 조합의 사업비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
사업비 부담이 줄면 그만큼 각 조합원이 내야 할 추가 분담금이 줄어들거나 뭐 경우에 따라서는 환급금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이야, 결국 무상양여 규모가 내 주머니 사정과 그냥 직결된다는 거네요. 와. 조합이 얼마나 전략적으로 이 무상양여 협상을 잘 이끌어내고 관련 계획을 잘 수립하느냐가 조합원들의 이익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합 집행부나 뭐 관련 위원회에서는 초기 정비계획 검토 단계부터 이 무상양여 가능성을 면밀히 분석하고요. 사업 시행 계획하고 관리처분 계획 수립 시의 감정평가 등을 통해서 최대한 유리한 결과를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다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과정은 도시계획법, 도정법 같은 관련 법규 해석이라든지 복잡한 행정 절차, 그리고 감정평가 같은 아주 전문적인 영역이 얽혀 있어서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소개해 주신 황범노 행정사님 같은 실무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의 조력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걸 조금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요. 이 무상양여 제도는 단순히 땅을 주고받는 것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낡은 도시 환경을 개선하면서 필요한 공공시설을 확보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개발 이익의 일부를 공공기여 방식으로 환수해서 사업성과 공공성을 조화시키는 도시관리의 중요한 메커니즘 중 하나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습니다. 핵심은 새로 짓는 공공시설, 즉 정비기반시설의 설치 비용만큼 재건축으로 용도가 폐지되는 기존 국공유지 땅을 넘겨받는다. 이 상계 처리 원칙이었고요. 그리고 정비계획 수립부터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을 거쳐서 준공 및 소유권 이전까지 이어지는 주요 단계별 절차와 그 의미를 짚어봤습니다. 도로, 공원, 상하수도 부지 등이 대표적인 무상양여 대상이라는 것도 확인했고요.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도시 환경이나 또 사람들의 요구는 계속 변할 겁니다. 과거에는 뭐 도로를 넓히는 것이 중요했다면 미래에는 어쩌면 전기차 충전 인프라 부지라든지 스마트 폐기물 처리 시설 또는 주민 커뮤니티를 위한 어떤 공유 공간 같은 이런 새로운 형태의 공공시설이 더 중요해질지도 모릅니다. 과연 미래의 재건축 사업에서는 어떤 종류의 새로운 정비 기반 시설 설치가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게 될까요? 그리고 그것이 무상양여 대상 토지의 가치 평가나 지자체와의 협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흥미로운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